여러분, 운전하다가 누가 갑자기 끼어들면 어떤 기분이 드나요? 혹은 한참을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는데 누군가 새치기 하면 기분이 좋을 리 없죠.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분노하는 이유는 단순히 예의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뇌 깊은 곳에는 서열을 지키려는 본능이 숨어있기 때문이에요. 인간은 태생적으로 세상을 위계로 구분하는 존재입니다. 이건 사회나 문화가 만들어낸 게 아니라 진화의 결과예요. 원시 시대를 생각해 봅시다. 무리를 이루어 살았던 인간에게 누가 리더인지, 누구를 따라야 하는지는 생존의 문제였습니다. 위계가 있어야 질서가 생기고 싸움이 줄어들고 협력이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뇌는 지금도 자동으로 이런 구조를 만들어냅니다. 학교에서도 직장에서도 심지어 친구 사이에서도 누가 중심인가, 누가 결정권을 가지고 있나 늘 본능적으로 결정하죠. 그런데 이런 질서가 깨질 때 우리 뇌는 곧바로 반응합니다. 대표적인 예가 바로 도로 위 분노예요. 어떤 차량이 갑자기 내 앞을 끼어들면 뇌는 그것을 단순한 교통 상황이 아니라 위계의 도전으로 인식합니다. 도로 위에서는 모두 평등한 존재이고 누구나 같은 규칙을 지켜야 하고 신호에 따라 움직여야 하죠. 하지만 누군가 새치기 하면 우리는 그 행동을 자신이 더 높은 위치에 있다는 불편한 신호로 받아들입니다. 이건 운전할 때만의 일이 아니에요. 집에서 부모와 자녀 관계에서도, 직장에서 부하와 상사와의 관계에서도 자주 나타납니다. 부모는 아이와 논쟁을 하다가 마지막엔 내가 부모니까 순종해 라고 말하고, 상사는 내가 보스니까 내 결정을 따라 라고 말하죠. 이건 논리적인 설명이 아니라 위계로 상황을 정리하려는 본능적인 반응이에요. 우리는 스스로를 이성적인 존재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우리의 많은 행동은 보이지 않는 위계 본능에 의해 움직입니다. 하지만 이걸 의식적으로 이해하면 화가 날 때나 누군가에게 권위를 주장하고 싶을 때, 아, 지금 내 본능이 반응하고 있구나 하고 한번 멈출 수 있어요. 진짜 성숙함은 위계를 이용하는 힘이 아니라 위계를 넘어서는 이해에서 나옵니다. 서열을 세우는 대신 서로의 위치를 존중하는 것, 그게 바로 인간답게 사는 방법 아닐까요?